8월 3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10가지 품종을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요, 아주 멋진 금계산반입니다. 자, 2번은요, 복륜소심 송죽이에요. 자, 3번은요, 아주 후육에 멋진 산반호라 해야 되나요? 복륜호라 해야 되나요? 아, 정말 좋은 난초입니다. 자, 4번은요, 다도예요. 자, 5번은요, 배양종 중투입니다. 자, 중투인데 배양종이라서 그렇지 아주 멋있고 좋은 그런 중투로 보여지고요. 자, 6번은 천상입니다. 천상인데 무늬가 아주 좀 약한 그런 천상인데 기세는 좋습니다. 자, 7번은 거의 아가씨에 준하는 멋진 중투호입니다. 자, 8번은 아주 좋은 복륜이고요. 자, 9번은 유달산입니다. 마지막 10번은 태극선 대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10가지 품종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요. 카드 결제되니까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1번은 금계산반입니다. 자, 정말 멋진 금계산반이고요. 모촉은 요렇습니다. 모촉은 거의 뭐 실호가 요래 있고, 그런데 이제 요 잎에만 이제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었죠. 자, 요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는 그냥 실호의 수준이었어요. 자, 그런데 자, 전진촉에서 확 무늬가 터졌죠. 자, 요 놈이 이제 요런 특징을 가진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요 놈에서 무늬가 아주 잘 나와 가지고 전진촉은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놈은 거의 종마 역할을 했어요. 계속 이제 신화가 나오면 아주 예뻐서 떼달라고 해서 또 떼드리고 또 떼달라고 해서 떼드리고 하다가 이제 더 이상 요 분리하기가 좀 그래서 나이가 좀 됐죠 이제. 그래서 요 촉을 마지막으로 야는 이제 요렇게 이제 엄마 역할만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서 새 촉을 요렇게 올렸는데, 아, 정말 무늬가 좋죠. 정말 시집 보내기 싫은 그런 모습의 무늬 모습입니다. 아주 좋은 그런 무늬와 좋은 엽성, 이제 여기서 좀 더 무늬가 발전을 해버리면 이제 가히 이제 자, 우리가 쳐다보기 힘든 그런 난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이런 모양이고요. 자, 모촉의 뿌리도 이제 이렇게 뭐 꽤 괜찮아 보이죠? 자, 그렇고 신화 뿌리도 괜찮습니다. 눈도 벌써 하나 생겼어요. 이렇게. 자, 보이십니까? 여기 하얗게. 자, 이렇게 생기고 있고. 자, 요 놈은요, 길이가 14cm 정도의 폭이 7mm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멋진 금계산반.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28만원입니다. 28만원입니다. 2번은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자, 송죽은 정말 좋은 난초죠. 사실 이 소심이 아니더라도 황복륜화로서 충분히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황복륜화입니다. 자, 거기에 이제 소심의 예까지 겹쳐져 있어서 이예품 이제 복륜소심이 되어지는 것이죠. 자, 뭐 사진에 나가는 것은 제가 직접 피워서 전시에 출품을 해서 이제 잡지책에도 나오고 저희 달력에도 나왔던 그 사진인데요. 정말 좋은 복륜 소심입니다. 자, 한때는 정말 꿈의 난초이기도 했던 그런 복륜 소심이지요. 아직까지 이 송죽을 뛰어넘을 만한 복륜 소심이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자, 요 놈은요, 상작의 송죽 입장 5장짜리, 원래 6장인데 하나가 요렇게 이제 말랐죠. 이제 요렇게 5장짜리 상작의 송죽에서 또 신화도 요렇게 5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잎이 요렇게 5장으로 나오면서 복륜 무늬도 잘 먹었고요. 이제 요런 상태입니다. 거기에서 또 신화가 하나 더 자라고 있습니다. 요렇게 자라고 있는 그런 송죽이고요. 뿌리도 괜찮습니다. 자, 뿌리도 이제 요런 상태로 괜찮아서 요 놈이 또 이제 다 자라게 되면요, 잘라서 종자로 쓰셔도 되고요. 요 놈도 이제 같이 자랄 겁니다. 아마 그렇게 되는 송죽의 모습인데, 자, 모촉을 기준으로 재봤습니다. 25cm에 1cm 가량 나와요. 그래서 멋진 송죽입니다. 꽤 괜찮죠? 그래서 요 송죽의 가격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죽의 가격 8만원입니다. 3번은 입변 스타일의 복륜호라고 할까요? 산반호라고 할까요? 이제 그런 스타일인데, 거의 처음에 저는 보자마자 대대로인 줄 알았습니다. 자, 대대로하고는 또 약간 류를 달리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 모촉은 이제 나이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황복륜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신화에서 보면 이렇게 산반호인지 이 금계로 발전을 할 건지 아니면 이제 복륜호라고 봐야 할 건지, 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엄청 두껍습니다. 진짜 후육이고요. 가을 되면 이제 이렇게 요것처럼 무늬가 노랗게 이렇게 바뀌어지겠죠. 자, 그런 예쁜 그 복륜호 또는 산반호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정의를 내기는 쉽지는 않은데요. 어쨌거나 단엽만큼이나 단단한 엽육을 갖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이런 모습을 보면 산반성이 아주 강하고 일종의 산반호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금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그런 모습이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흔히 이제 대대로가 굉장히 인기가 있는데요. 저는 대대로가 우수하냐 이게 우수하냐 하면 저는 그냥 저울로 달면 그냥 평행 수준, 아니면 요 놈이 좀 더 무거울까요? 뭐 그런 정도로 아주 자질이 좋습니다. 너무 두꺼워요. 잎이 너무 두껍고 모촉을 보면 이렇게 또 황색으로 무늬가 바뀌어지기도 하고요. 자, 신화도 굵게 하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뿌리는 뭐 괜찮습니다. 이런 뭐 상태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사실은 자, 이게 판매가 되지 않으면은 이제 잘 심어서 이제 저쪽에 비매품 쪽으로 이제 분류가 될 것 같은데, 자, 어쨌거나 아주 두터운 엽성의 뭐 복륜호랄지 산반호랄지 그런 아직은 정확하게는 정의가 되지 않는 그런 멋진 모습의 뭐 일단 제목처럼 산반호라고 하죠. 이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자, 어쨌거나 뭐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떤 발전을 할지는 난초에 쏘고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촉을 기준으로 제가 재봤는데요. 15cm의 폭이 7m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15만원입니다.
4번은 복륜복색화 다도해가 되겠습니다. 자, 다도해는 아주 둥근 화형을 지니고 있고요. 즉 매판에 가까운 아주 멋진 화형을 지니고 있고, 자, 아주 그 주홍의 갓을 잘 두르고 있는 멋진 복륜 복색화이지요. 자, 한때는요, 이 다대오의 가격이 정말 어마어마했었습니다. 자, 이제 그랬었는데, 자, 어쨌든 그건 다 옛날 얘기고요. 지금은 이제 우리 많이 대중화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키우고 있는데, 자, 어쨌거나 멋진 복륜 복색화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아주 귀한 품종이죠, 사실. 자, 요 놈은요, 세 촉에 신화가 또 하나 더 나오고 있는데요. 자, 맨 뒤촉은 이제 나이가 좀 있었어요. 이 끝이 이제 날아가고 해서 이제 입장이 4장이 살아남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5장짜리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6장이 됐다가 이제 요거는 이모작 신화가 또 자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세촉의 신화 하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도 제법 많이 컸죠. 이제 뿌리도 아주 깨끗합니다. 이제 요런 신화를 그리고 뿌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다도해의 모습입니다. 자, 요 놈은요, 길이가 13cm에 폭이 7mm 정도 되는 그런 다도해입니다. 자, 요 촉부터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왔죠. 그죠? 자, 그런 다도해 세촉의 신화 하나. 자, 가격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진 다도해였습니다. 5번은 중투입니다. 자, 중투인데, 자, 요 놈은 자생란은 아니고요. 조직 배양으로 탄생한 그런 만들어진 난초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게 이제 춘란하고는 다른 모습이요. 자, 이제 춘란에는 이제 우리 춘란은 요 거치라는 게 있습니다. 요 옆에 이제 톱니처럼 이렇게 그냥 날카로운 그런 어떤 톱처럼 생긴 그런 거치라는 것이 있는데, 자, 요 놈은 이제 거치가 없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자생 춘란하고는 이제 조금 다른 모습이고요. 그래도 모양 자체는 이 자 중투호의 모습으로 나왔기 때문에 아주 예쁩니다. 어디 이제 사무실이나 난실에 이런 거 하나분 정도는 배치를 해 놓고요. 자, 꽃은 이제 어떤 꽃이 필지는 모릅니다. 뭐 유향종이 필지 아니면 이제 향기가 없는 꽃이 필지, 자, 사계란으로 필지, 뭐 춘란으로 필지, 자, 그건 아직도 이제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멋진 꽃이 필 거라고 예상도 되고, 이 잎 자체로도 충분히 이제 선물용일 수도 있고요. 아주 괜찮은 그런 자태를 지니고 있는 중투호의 모습입니다. 자, 모두 5촉짜리인데요. 자, 요 정도 되면 상당히 좀 작품이 되어 가는 중이죠. 그래서 아주 조직 배양종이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아주 멋진 중투호입니다. 자, 길이는 18cm 정도 되고요. 폭은 1.3cm까지 나옵니다. 정말 좋은 그런 중투호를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가격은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멋진 중투였습니다. 6번은 천상입니다. 자, 천상은 세력을 받아서 무늬가 발현이 되면 거의 이제 금계 산반으로 가게 되는데요. 애시당초 여배품 산반으로 요즘은 이제 그걸 금계 산반이라고 부릅니다만은 전면 산반 노코로 이제 그렇게 등록이 된 천상이죠. 그런데 그놈이 꽃을 멋진 원판화의 그 산반화를 피워서 정말 명품난 대열에 가세를 하게 된 거죠. 엽도 되고 꽃도 되는 정말 양수겸장의 멋진 난초로 된 겁니다. 근데 요 놈이요, 흔히 이렇게 무늬가 잘 안 보이는 이렇게 무늬 없는 무지촉으로 또는 복륜으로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세력을 받으면 언제나 금계산반으로 터지게 되어 있고요. 요 놈도 요렇게 보면 요게 무늬가 보이시죠? 이렇게 가장자리로 요렇게 무늬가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놈이 언젠가는 금계산반으로 톡 터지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가치가 완전히 달라져 버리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상작이라서요. 입장수가 둘러 이어서 7장, 요거까지 넣으면 8장까지 나오는 그런 멋진 금계산반, 천상이고요. 자, 무늬 모습 보이시죠? 자, 요런 무늬로 봤을 때 곧 이거는 무늬가 터질 그런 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뿌리 깔끔하고요. 자, 신화가 또 하나 요 생성이 되고 있고요. 요쪽에 또 하나 붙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원래 잘하면 4촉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멋진 작황입니다. 다만 무늬가 좀 약하고요. 요게 이제 요렇게 살짝 묻어 있는 요런 무늬 정도가 보이고요. 거의 무지에 가까운 그런 천상의 모습입니다. 자, 요 신화를 기준으로요. 길이는 18cm, 폭이 8mm까지 나옵니다. 자, 요런 천상 가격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2만원입니다. 무늬를 바라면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7번은 명품 중투호 한 품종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걸 제가 처음에 이 난초를 대했을 때는 얼핏 보면 아가씨 같고 얼핏 보면 진주수 같고, 그런데 만져보면 그 두 놈보다 더 훨씬 두껍고 색상은 그 두 놈과 비슷하고 또 입엽성이라서 기세는 그 진주수와 많이 닮아 있고요. 색상이나 무늬 스타일은 또 아가씨를 많이 닮아 있는, 아가씨와 진주수를 완전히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멋진 모습의 신품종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정말 두껍습니다. 그 입변 중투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거기에다가 두께까지 있어서요. 이렇게 쥐어보면 거의 플라스틱 수준에 이를 정도로, 뭐 좀 대가가 이걸 가지고 있으면 단엽 중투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런 멋진 중투호의 모습입니다. 자, 사람에 따라서는 그 가치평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보는 가치평가와 또 구독자님들이 바라보는 가치평가는 다를 수가 있지만, 제가 느끼는 이 가치평가는요, 우리나라에서 단엽 중투를 제외하고는 뭐 호정이나 이런 놈들을 제외하고는 이 놈이 최선두에 서 있어야 할 그런 중투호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두터운 엽성이고요. 자, 뭐 아직까지는 이제 그렇게 강한 황색감을 나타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황색인데 물론 지금 현재의 이제 아가씨하고 진주수하고 세워놓으면 색상이 비슷합니다. 가을이 되어서 이제 발색이 되면 자, 어느 정도 톤까지 또 노래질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고요. 일단 입엽성의 두터운 후육 그런 모습이고요. 아주 잎끝 마무리도 잘 돼 있고 명품 자질을 갖춘 그런 멋진 중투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뿌리도 아주 깔끔하고요. 두 촉의 신화 하나 멋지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요 놈부터 이제 작품을 만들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잎장 5장에서요. 잎장 4장으로 잎장이 4장으로 왔다가 다시 지금 현재 보이는 잎장은 4장 정도 됩니다. 신화의 모습이. 자, 요런 모습이고요. 길이는 12cm 정도의 폭이 7mm까지 나오는데 이렇게 두꺼운 그런 난초는 잘 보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난초의 가격은
63만원이 되겠습니다. 63만원입니다.
8번은 복륜입니다. 자, 복륜인데요. 아주 기세가 좋습니다. 엽육이 상당히 두텁고요. 자, 입엽성은 입에 복륜 무늬가 정말 잘 먹었죠. 자, 요런 모습입니다. 기부까지 복륜 무늬가 착착 그어진 모습이요. 아주 기티가 나는 그런 모습이고, 더더군다나 엽육이 굉장히 두텁습니다. 이렇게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잎이죠. 이렇게 백올도 깊고요. 왠지 꽃을 또 한번 피워보고 싶은 그런 모습인데, 자, 요 놈은요, 원래 두 촉에서 원래 촉이 세 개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요 놈 잘 나왔죠. 잎장이 둘, 5장, 6장까지 나왔고요. 자, 요게 이제 두 촉이 이제 겹신화로 나왔는데요. 사실은 요 밑달린 요 촉이 없었으면 어땠을까 싶은 그런 모양이고, 사실은 제가 누가 구매를 하시면요, 구매하신 분한테 선택을 맡겨놓기 위해서 저는 요 촉을 제거해 버리고 싶습니다. 제거해 버리고 잘 떼내서 상처를 최소화시킨 후에 거기에 이제 토신페스트 처리를 해서 완전히 말려서 심어 두시면 뭐 요 촉 하나 떼낸다고 해서 별로 그렇게 뭐 뿌리도 그 요 촉은 없는 것 같죠. 자, 없는 것 같은데 그 요 촉을 뭐 제 생각에는 이제 떼내는 게 오히려 미관상 좋고 건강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잎장이 원래 모촉이 4장 그리고 둘러 6장에서 이제 이렇게 세력이 있다 보니까 세 촉이나 쳐버렸는데요. 사실은 요 한 촉만 제대로 키웠더라면 정말 좋은 모습을 보일 뻔했습니다. 자, 요 두 촉이 사실은 사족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 둘 다 제거를 해버리든지 뭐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정말 멋진 복륜인데, 자, 요런 두 촉이 곁다리가 생기는 바람에, 그 무늬는 정말 좋죠. 기태가 납니다. 자, 그런 모습인데요. 자, 난초 힘도 있고요. 괜찮습니다. 한번 그대로 살려두셔서 나중에 뿌리가 내린 후에 이제 이렇게 분주를 하면 사실은 새로운 종자가 하나 생기는 것이기도 하겠죠. 자, 뭐 예쁜 복륜입니다. 자, 정말 좋은 복륜처럼 보이고요. 길이는 13cm에 폭이 9mm 정도 나옵니다. 아주 배골 깊고 꽃도 한번 무조건 보고 싶은 그런 복륜이에요. 그래서 가격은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9만원입니다. 뿌리는 뭐 요렇습니다. 자, 잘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복륜이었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복륜입니다. 9번은 유달산입니다. 자, 사실은 이게 거의 이제 노대가 다 난 촉들입니다. 노대가 다 난 촉들인데 뿌리도 거의 없고요. 자, 그런 데서 제가 잘 심어서 이렇게 신화를 잘 올렸습니다. 멋지게 이렇게 신화를 올렸는데 뿌리도 거의 없는 상태에서 요 신화에서 뿌리가 세 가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두 가닥인가요? 세 가닥인가요? 하여튼 그렇게 있고요. 모촉의 뿌리가 요거 한 가닥은 확실히 모촉이고 요 놈은 모촉인지 신화의 뿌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신화 뿌리인 것 같죠? 자, 그래서 거의 뒤에 거는 못 씁니다. 거의 쓰지 못하는 촉이고요. 이제 요 신화가 자라야 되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종자목으로 제가 이제 가지고 나와 본 것이고요. 사실은 원래는 이제 이걸 다 키워서 좀 제값을 갖고 받고 팔아야 되는 건데, 그냥 우선 가지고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가지고 나와서 이제 판매에 이렇게 보여버리게 되었습니다. 자, 무늬는 정말 예쁘게 나오죠. 신화는 정말 예쁘게 나옵니다. 자, 뿌리도 깔끔하게 이렇게 내리고 있고요. 자, 그런 상태의 유달산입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은 그냥 제가 모촉은 거의 뭐 그 노대가 다 났습니다. 이 뿌리도 없기 때문에 거의 이제 이거는 잎이 질 거 하엽이 되겠죠. 자, 길이는 8cm에 폭이 7mm 가량 되는데요. 별 의미는 없고 요 신화 한쪽 보고 사셔야 됩니다. 자, 요거 보고 요 놈이 이제 마음에 들면 사시는 거고, 요 놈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제가 요 놈을 키워서 나중에 제값을 갖고 팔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세 쪽에서 뿌리가 요렇게 깨끗한 뿌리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디 뿌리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요런 상태에 놓여 있는 그런 유달산입니다. 종자목으로 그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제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유달산이었습니다.
마지막 10번은 중투복색화 태극선입니다. 자, 태극선은 자, 우리가 흔히 국민난초라고 부르죠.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한국 춘란의 대표 선수격인 그런 태극선입니다. 자, 예전에는 누구나가 갖고 싶어 했던 그런 태극선이죠. 자, 복색화인데요. 중투 복색화이면서 전국대회를 두 번이나 제패했던 그런 아주 멋진 중투화입니다. 장타원형의 그런 멋진 화형의 중투 복색화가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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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고 전 세계적으로 탐내지 않는 국가가 없을 정도로 멋진 그런 국민난초 태극선입니다. 자, 요 놈은요, 촉수는 헤아릴 수가 없어요. 9촉, 8촉, 9촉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자, 뒤에 이제 이렇게 이파리 한 장짜리 쫑대도 있고요. 뭐 이렇게 되고, 이제 신화도. 근데 원래 신화가 하나, 둘, 셋, 네 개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젊은 촉들이 많기 때문에 번식에는 굉장히 유리하고요. 농사용으로는 아주 좋습니다. 사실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는 판매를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계속 농사를 지어서 아주 그 촉수를 늘려가야 되는 그런 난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 촉수는 뭐 하여튼 N7촉 된다, 뭐 10촉 가까이 된다, 그 정도로 뭐 정확하게 헤아릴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된다고 보고, 다만 이제 신화가 원래 촉이 이제 네 촉이 다 거의 다 자랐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꽉 어울리죠. 이런 모습입니다. 자, 길이는 신화 기준으로 재었습니다. 13cm의 폭이 9mm까지 나옵니다. 자, 그런 멋진 태극선. 가격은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9만원입니다. 일요일 아침에 이렇게 또 모두 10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또 난실에 나와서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는데요. 제가 서 있는 곳은 여기에는 주로 제가 이제 두화 종류들을 이렇게 모아 놓은 곳입니다. 자, 이것들이 전부 다 이제 두화들인데요. 명명품들도 있고 무명품들도 있고, 주로 뭐 단두소, 정동, 너도 나도 우리 모두라든지 한라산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옥건강도 있고요. 또 뭐 단호박도 있고요. 그 여러 가지 그런 두화류들을 이제 모아놓은 이제 이런 곳입니다. 제가 <laughs> 워낙 두화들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모여 있고, 무명, 뭐 명명품 할 것 없이 이제 두화들을 이렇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제 이렇게 모아 놓았고요. 이쪽은 태극선 자리죠. 태극선들이 쫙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 태극선들이고요. 자, 이렇게 이제 이쪽은 또 이제 뭐 일경구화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제 난실들을 하나하나 <laughs> 이렇게 보면 뭐 오만 때만 개 다 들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그 지나는 길이 있으면 한번 들러주시고요. 아직은 더워서 좀 그런데 날씨가 좀 더위가 가시면 지나는 길에 한번 들리셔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그렇게 담소도 나누시고 식사도 하시고 이제 그렇게 조금 앉았다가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도 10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봤고요. 찬찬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고요. 카드 결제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합천 무시로 난실이고요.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입니다.